현지 시각 이십사일 이란 고위 당국자는 로이터 통신에 제한된 공격, 전면적 공격, 외과 수술식 공격, 물리적 공격 등 그들이 뭐라고 부르든 간에 어떤 형태의 공격도 우리를 향한 전면전으로 간주해 가장 강력한 방식으로 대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란 혁명수비대 사령관도 그 어느 때보다 준비가 돼 있다며 방아쇠에 손가락을 올려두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미국이 최근 이란 주변의 해상, 공중 전력 배치를 대거 늘림에 따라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을 대상으로 군사행동 결정에 나설 수 있다는 관측이 다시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은 에이브러햄 링컨호과 구축함 세 척으로 구성된 항모 전단을 비롯한 다수의 해군 전력을 중동으로 급파하고 있습니다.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들을 탑재한 에이브러햄 링컨 항모 전단이 중동 지역에 도착하면 이미 바레인 항구에 입항한 연안 전투함 세 척과 앞서 페르시아만 해상에 이미 배치된 미 해군 구축함 두 척까지 합류하게 됩니다. 유럽 지역에 배치된 미군과 영국군 공군 전투기들도 중동 지역으로 이미 전개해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미국 중부사령부는 X를 통해 사백구십사 전투비행대대 소속 에프 십오 스트라이크 이글 전투기가 중동 기지에 착륙했다고 공개하면서 이들 전투기의 중동 전개가 전투 준비태세 강화로 이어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미 중부사령부는 이들 전투기의 출발지와 도착지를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지만 영국 레이크니스 공군기지에 있던 에프 십오 전투기들이 요르단 공군기지로 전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영국 국방부도 지난 이십이일 방어 차원에서 유로파이터 타이푼 전투기들을 카타르에 배치했다고 밝힌 상태입니다. 현지 시각 이십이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 공격 보류 시사에도 미국 항공모함 타격전단과 여러 군사 자산이 며칠 내로 중동 지역에 도착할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이 인용한 미국 당국자 두 명에 따르면 항공모함 유에스에스 에이브러햄 링컨호를 비롯해 여러 척의 미군 구축함과 전투기 등이 지난주 아시아태평양 지역에서 이동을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한 당국자는 미국이 중동 지역에 추가 방공체계 배치도 검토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미국은 지역적 긴장이 고조하는 시기에 중동 내 미군 병력을 증강하는 경우가 있는데 해당 조치는 방어적인 성격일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지난해에도 이란 핵시설 공습을 앞두고 미군은 중동 지역에서 대규모 전력 증강을 단행한 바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에어포스원에서 기자들에게 거대한 함대가 이동하고 있다며 자신이 이란을 매우 면밀히 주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비투 폭격기가 도착한 지 십오 분 만에 이란 핵 위협을 제거하는 완전한 파괴를 했고 사람들은 결국 트럼프가 옳았다고 말한다며 이란 공습 여지를 열어둔 바 있습니다. 또 이란이 미국과의 전면전을 불사하는 발언을 내놓자 이란 전체가 날아가게 될 것이라며 강력 경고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남중국해에 배치됐던 미국 항모전단이 실제로 중동으로 이동이 시작됐고 전략 자산들의 움직임도 감지되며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 공습을 명령하는 것 아니냐는 전망이 나옵니다. 현지 시각 이십일 트럼프 대통령이 뉴스네이션의 케이티 파블리치와의 인터뷰에서 자신을 겨냥한 이란의 암살 위협에 대해 무슨 일이 일어나면 이란 전체가 날아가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날 인터뷰에선 이란 국영방송이 재작년 칠월 펜실베이니아 버틀러 유세장에서 벌어진 트럼프 대통령의 피격 사건 영상을 방영하며 이번에는 빗나가지 않을 것이라는 문구를 내보낸 것에 대한 입장을 묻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란은 그런 일을 해서는 안 된다며 이미 경고를 전했고 무슨 일이 생기기만 하면 그 나라 전체가 폭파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란은 이천이십 년 일월 트럼프 행정부가 이란 혁명수비대 소속 고위 장군 카셈 솔레이마니를 제거한 이후 트럼프 대통령과 측근들을 보복하겠다고 협박해왔습니다. 최근 이란은 경제난으로 인해 발생한 시위가 벌어진 가운데 정부군의 강경 진압으로 민간인 사망자가 급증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이란 정부는 최소 오천 명이 사망한 것으로 발표한 바 있습니다. 지난 이일 트럼프 대통령은 이란 정부군이 민간인 학살을 계속할 경우 미국은 준비가 되어 있으며 공격할 것이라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 실제로 남중국해에 있는 에이브러햄 링컨 항공모함 전단이 중동으로 이동하고 있어 미국의 이란 공격이 현실화할 가능성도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지난해 유월 있었던 이란과의 전쟁에서 요격용 미사일을 상당히 소진한 상황이라 전력을 충분히 보급받기 전까지 미국이 직접적인 행동에 나서질 않을 수도 있습니다. 현지 시각 십팔 일 마수드 페제시키안 이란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이 하메네이를 병든 사람이라며 정권 교체를 시사한 것과 관련해 최고 지도자에 대한 어떤 공격도 전면전과 같다고 했습니다. 앞서 하메네이는 연설에서 우리는 미국 대통령을 이란 국민에게 인명피해와 모욕을 가한 범죄자로 간주한다며 트럼프 대통령을 비난한 바 있습니다. 에이피통신에 따르면 미국에 기반을 둔 인권감시단체 이란 인권운동가 통신은 이란 내 시위 진압 과정에서 발생한 사망자 수를 기존 삼천삼백팔십 명에서 삼천칠백육십육 명으로 상향 조정해 발표했습니다. 또 시위 참가자 이만 사천삼백사십팔 명이 체포됐다고 밝혔습니다. 사망자 수는 최근 수십 년간 이란에서 발생한 어떤 시위나 사회적 불안 사태보다 많으며 천구백칠십구 년 이란 혁명 당시의 혼란과 버금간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한편 씨엔엔은 십칠 일 미군 중부사령부는 엑스엔엔 성명에서 공습을 통해 알카에다 지도자 빌랄 하산 알자심을 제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공습은 지난해 십이월 십삼 일 시리아 중부 팔미라에서 아이에스의 기습 공격에 대한 응징 차원에서 단행됐습니다. 당시 기습 공격으로 미군 두 명과 미국인 통역사 한 명 등 미국인 세 명이 숨진 바 있습니다. 미국은 당시 사건 발생 이후 시리아 내 아이에스 전투원과 인프라를 표적으로 하는 대규모 공습을 지속해왔습니다. 현재까지 중부사령부는 백 개 이상의 아이에스 기반 시설을 타격하는 동시에 남중국해에 있던 항모전단도 중동으로 급파하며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현지 시각 십사 일 뉴스네이션에 따르면 미전쟁부는 남중국해에 배치됐던 항모전단을 미중부사령부 작전 책임구역으로 이동시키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중부사령부 작전 책임구역은 이란을 포함해 중동과 중앙아시아와 남아시아, 북동아프리카 이십일 개국을 관할하는 곳입니다. 항모전단은 핵추진 항공모함 에이브러햄 링컨호를 중심으로 구성됐으며 이동에는 약 일주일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소식통은 전했습니다. 미국의 이번 움직임은 이란 반정부 시위대를 지원하기 위해 실제 군사 개입에 나설지를 놓고 긴장이 고조되는 가운데 실행됐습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이란 정부가 반정부 시위대를 교수형에 처할 가능성을 언급하며 만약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매우 강력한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 이란 정부 역시 시위대에 대한 강경 진압 기조를 유지하면서 중동의 긴장 수위는 높아지고 있습니다. 미국과 걸프 지역 국가 관계자들에 따르면 카타르 내 주요 미군 기지 일부 직원들은 이날 저녁까지 대피하라는 권고를 받은 것으로 전해졌으며 이란은 테헤란 영공에서 비행편 운항을 제한하는 항공고시보까지 발령한 상황입니다. 최근 미국의 항공모함 전단이 중동에 있지 않아 트럼프 행정부가 실제 군사 행동에 나설지는 의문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남중국해에 있는 항공모함 전단을 중동 지역으로 급파함에 따라 미국이 이란의 실제 군사작전에 나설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지 시각 십사일 미국이 카타르에 위치한 미군 기지 병력 철수를 시작했다고 엔비씨 등이 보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대규모 반정부 시위가 일어난 이란에 군사 개입을 시사한 가운데 공습이 임박한 것 아니냐는 분석이 나옵니다. 엔비씨는 익명의 미국 정부 관계자들을 인용해 카타르 알우데이드 미군 군기지에서 수백 명의 병력을 철수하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란에 취할 수 있는 군사적 조치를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진 상황입니다. 소식통은 미국의 행동이 이란의 보복을 촉발할 경우에 대비해 병력을 위험 지역에서 이동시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카타르 정부가 자국 내 미군 기지에 주둔 중인 일부 인원에게 철수령을 내렸다는 소식이도 전해졌습니다. 카타르 정부는 자세한 내용을 공개하지는 않았지만 현재의 지역적 긴장 상황에 대응해 퇴거 명령을 내렸다며 카타르는 핵심 기반 시설 및 군사시설 보호와 관련된 조치를 포함해 우리 국민과 거주자의 안전과 안보를 최우선 과제로 삼고 필요한 모든 조치를 지속적으로 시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란은 지난해 유월 미국이 이란의 핵농축 시설을 공격한 것에 대한 대응으로 알우데이드 기지를 타격했었는데 당시에도 미군 병력은 이란 보복 공격에 앞서 기지에서 대피한 바 있습니다. 한 유럽 당국자는 로이터 통신에 미국의 군사 개입 가능성이 크며 이십사 시간 내에 이루어질 수 있다고 전망하기도 했는데 이스라엘 측에선 트럼프 대통령이 개입을 결정한 것으로 보이지만 범위와 시기는 아직 명확하지 않다는 언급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이란 반정부 시위 사태 개입 방안을 두고 고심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비군사적 압박에 집중하고 있지만 정권 지휘부 타격을 포함한 군사적 개입도 계속 검토 중인 것으로 보인다는 외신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지 시각 십삼 일 워싱턴 포스트 등에 따르면 밴스 부통령, 마코 루비오 국무장관, 피트 헤그세스 전쟁부 장관 등은 백악관에서 이란 상황 대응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회의에서는 이란 에너지, 금융 분야 제재, 정권 핵심 인사 추가 제재 등이 중점 논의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십이일 발표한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 secondary 제재에 이어 이란 정권의 기반을 흔드는 경제적 압박에 방점을 둔 겁니다. 정권 기능을 마비시키는 사이버 공격이나 내부 심리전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씨비에스 인터뷰에서 이란 정권이 시위대 사형을 집행할 경우 매우 강력한 조치를 취하겠다며 미군의 베네수엘라, 아이에스, 이란 쿠드스군 지휘부 제거 사례를 열거했습니다. 현재 제럴드 포드함과 니미츠 항공모함을 미국으로 복귀시켜 현지에 대규모 항공 전력은 없지만 중동과 페르시아만 일대에 유도미사일 구축함, 세척과 잠수함 발사탄도미사일 잠수함 전력이 전개돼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비투 폭격기가 도착한 지 십오 분 만에 이란 핵 위협을 제거하는 완전한 파괴를 했고 사람들은 결국 트럼프가 옳았다고 했다 밝히며 공습 여지를 열어뒀습니다. 현지 시각 십이일 미국 정부가 이란의 반정부 시위가 격화하자 자국민들에게 즉각 출국하라는 권고를 내놨습니다. 같은 날 주이란 프랑스 대사관도 비필수 인력들을 철수시켰습니다. 이날 주이란 미국 사이버 대사관은 긴급 공지를 통해 이란에 거주하는 미국 시민들에게 지금 즉시 이란을 떠나라며 미국 정부의 지원에 의존하지 않는 자체 출국 계획을 마련하라고 공지했습니다. 이어 대사관은 이란 내 도로 폐쇄와 대중교통 운행 차질, 인터넷, 통신 제한 등의 상황을 언급하면서 시위가 격화되고 있으며 폭력 사태로 번질 가능성이 있어 체포자와 부상자가 발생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 씨비에스는 익명의 전쟁부 소식통을 인용해 트럼프 대통령이 이날 가용한 대이란 선택지들에 대한 보고를 받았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날 보고된 방안에는 공습 등 재래식 공격뿐 아니라 이란군 지휘 체계나 통신망을 겨냥한 사이버 작전 및 심리전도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소식통들은 사이버 작전과 심리전이 재래식 타격과 병행될 수 있고 독립적으로 진행될 수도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이들 소식통은 트럼프 대통령이 아직까지 최종 결정을 한 상태는 아니라며 외교적 해결 방안이 사용될 가능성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오는 십삼 일 백악관 국가안보팀에 향후 미국 대응에 관한 회의를 개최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현지 시각 십이일 트럼프 대통령이 트루스 소셜을 통해 이란과 거래하는 모든 국가에 대해 이십오 퍼센트의 대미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란과 거래하는 국가들의 이 차 제재를 시행하겠다는 것으로 반정부 시위가 이어지고 있는 이란 정권을 압박하기 위한 조치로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이번 조치는 이란산 석유의 최대 수입국인 중국을 겨냥한 것으로도 보입니다. 미국이 이란과 거래한 국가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면 중국은 값싼 에너지 조달이 흔들리고 대미 수출 경쟁력이 급락하게 됩니다. 이란산 원유를 계속 수입하면 관세 리스크가 커지고 줄이면 수입 단가 상승으로 제조 원가와 물가 압박이 커집니다. 결국 중국은 에너지, 무역, 금융 전반에서 이중 손실을 감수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지난 삼 일 마두로 압송 이후 베네수엘라산 원유 수출을 사실상 장악한 상황에서 중국은 베네수엘라와 이란 등 에너지 주요 수입처 두 곳에서 미국의 제재에 직면하게 됐습니다. 백악관은 이날 이란 상황과 관련해 외교적 해결책을 최우선으로 고려하고 있다면서도 군사행동도 선택지 중 하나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란 정부는 미국 측에 핵협상 재개를 제안했으며 백악관은 이에 응할지를 검토 중인 상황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전날 기자들에게 회담이 준비되고 있다면서도 현재 벌어지는 일들 때문에 회담이 열리기 전에 우리가 먼저 행동해야 할 수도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란의 경제난 항의 시위가 이 주 넘게 격화하면서 사상자 규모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현지 시각 십일 일 노르웨이에 기반한 단체 이란 인권은 이날까지 파악된 사망자가 최소 백구십이 명이라고 집계했습니다. 지난 구 일 발표한 쉰한 명에서 약 네 배로 뛴 수치입니다. 아이에이치알은 이란 당국이 현지에서 인터넷과 통신이 육십 시간 넘게 차단된 점을 지적하며 확인되지 않은 보고에 따르면 일부 소식통은 이천 명 이상이 사망했을 가능성도 제기한다고 전했습니다. 아이에이치알은 지난 구 일과 십 일 이틀간 사망자 발생이 집중됐으며 이란 수도 테헤란의 한 영안실에서는 시위에 참여했던 희생자 시신 수백 구가 목격됐다는 전언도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에이피통신은 사망자 대부분 근거리에서 실탄이나 고무탄에 사망했다고 보도하며 이란 당국이 시위대에 조준 사격을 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봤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구 일 백악관에서 취재진에게 이란 정부가 과거처럼 사람들을 죽이기 시작하면 우리는 개입할 것이라면서 아픈 곳을 매우 세게 때릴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십 일 정부 당국자들을 인용해 미국 정부가 이란에 대한 대규모 공습을 선택지에 포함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십 일 트루스 소셜에 이란은 어쩌면 과거 어느 때보다 자유를 바라보고 있고 미국은 도울 준비가 됐다고 강조하며 군사 개입 가능성을 재차 강조했습니다.